실물로 보면 진짜 대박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찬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드디어 폰을 바꾸는 날이에요. 제가 사실 원래 쓰던 폰이 뒤에 카메라 쪽이 약간 깨져가지고 바꾸려고 했었거든요. 드디어 오늘 바꾸러 갑니다. 14 프로로 바꿀 예정인데 일단 빨리빨리 바꾸고 싶으니까 가보도록 합시다. 출발! 예쁘다. 반짝반짝거리네. 어때요 여러분? 이게 실제로 실물로 보면 진짜 대박이거든요. 제가 한번 오늘 뜯은 폰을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뭐라 하지 마시고요. 주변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서 더빙으로 대체할게요. 이 녀석은 아이폰 14 프로고요. 실버 색상입니다. 커다란 카메라가 3개나 있어요. 여기는 노치가 사라지고 펀치홀 디스플레이로 까만 게 있더라고요. 다른 건 모르겠고 카메라가 진짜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짱! 제가 사진 한번 찍어볼게요. 사진이랑 영상만 잘 나오면 되거든요. 엄청 예쁘죠? 진짜 잘 나와요. 진짜 대박이에요, 여러분. 셀카는 그럼 어떨지 여러 장 찍어보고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죠?
이쁘다, 이쁘다. 헐.
괜찮죠? 지금 너무 좋다는 뜻입니다. <laughs> 제가 12만 쓰다가 거의 3년 만에 바꾸는 거라서 너무너무 좋아요. 진짜 개 예쁘게 나. <laughs> 여러분, 저는 그러면 이제 딸기라떼를 먹으면서 쉬도록 하겠습니다. 교정기를 빼야 해요, 여러분. 이 통은 저에게 없어서는 안 될 존재입니다. 이거 원래 딸기를 먹고 마시는 게 맞겠죠? <laughs> 진짜 맛있어요. 와, 개맛있다.
여러분, 저는 이제 라떼 먹으면서 조금 쉬다가 몇 년 만에 귀걸이를 <laughs> 교체하러 갑니다. 그러니까 교체라기보다 맨날 똑같은 나비만 써가지고 더 좋은 디자인이 있으면 그걸로 바꾸고 없으면 저는 나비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나비를 또 쓰도록 하겠습니다. 가가지고 반지도 좀 보고 반지도 약간 하고 싶었긴 했거든요. 화면 진짜 예쁘게 나와요.
맞아. 와, 좋구만.
안녕하세요. 예쁘죠?
오, 초점 잘 맞아.
꽃 아니면은
꽃 지금 나비랑 비슷하지?
이거 약간 둥근 것보다 약간 잘 보였으면 좋겠어가지고.
짜잔. 예쁘구만요.
<laughs> 살짝 헐렁거려. 짜란.
<laughs>
예쁘게 피어싱을 바꿨어요. 사은품도 받았답니다. 집게핀.
이제 어디 갈 거야?
저희는 이제 저녁으로 타코야키가 먹고 싶어져가지고 타코야키를 사서 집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벌써 가요?
아, 근데 뭔가 더 밖에서 놀고 싶어가지고.
인생 네컷 가자.
인생 네컷 갑시다, 여러분. <laughs> 고고! 여러분, 저는 뭐든지 원본이 좋긴 한, 이번에는 좀 어둡게 해볼까요? 뭔가 이목구비를 이렇게 할 수 있는. <laughs> 여러분, NCT예요. 당신을 사랑해. 여러분, 인생 네컷은 자고로 나올 때 스토리를 찍어줘야 돼. 아, 반대로 찍었네? <laughs> 봐보세요, 여러분. 제가 얼마나 잘하는지. 빨리 나가보도록 할게요. 이제 저는 제가 아주 좋아하는 탕후루를 사가지고 탕후루는 다 타코야키를 사가지고 집에 가도록 할게요.
탕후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박수. 짜란. 맛있겠죠? 가서 맛있게 먹게요. <laughs> 오, 맛있겠구만. 잘 먹겠습니다. 짜라란. 제가 타코야키를 굉장히 오랜만에 먹는데 너무너무 맛있어 보여가지고 먹고 싶었습니다. 제가 너무 너무 큰 실수를 했어요. 지금 아무 꼬치를 안 가져와가지고 원래 그 맛으로 타코야키 먹는 건데 꼬치 흉내를 한번 내보도록 할까요? 짠! 아, 맛있겠다. 이거는 오리지널 소스. 음료가 진짜 맛있다. 엄청 알캉알캉해요. 근데 여러분 진짜 확실히 아이폰을 새 거로 바꾸니까 화면이 진짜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아닌가요? 아니 말고. 요거는 매콤한 맛. 와우. 이거 와, 너무 매운데? 이거 맛있긴 근데 진짜 맛있다. 다음은 갈릭 치즈. 갈릭 치즈 진짜 맛있다. 여러분 잠시 이상한 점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방금 매콤한 맛이 제일 맵다고 했잖아요? 근데 매콤한 게 제일 맛있긴 하네요. <laughs> 매콤한 게 뭔가 물리지 않는 것 같은 느낌? 매콤한 맛 옆에 갈릭 소스가 묻었는데 너무 맛있다. <laughs> 아, 둘이 섞이니까 진짜 맛있어요. 환상의 조합. 저는 나중에 진짜로 불닭볶음면 타코야키를 같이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소원이에요, 진짜로. 너무 먹어보고 싶어. 다들 맛있다 그래가지고. 타코야키 먹방 끝! 여러분, 오늘 아주 짧고 간단하게 저의 일상이라 해야 되나? 제가 사실 낮에부터 찍으려고 했는데 밤늦게 찍어서 너무너무 죄송하고요. 다음에는 더 성실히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도 바꿨으니 더 예쁜 화면으로 더 예쁘게 촬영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